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번에 지금 방송 중에서 편지를 썼는데 편지 쓴 걸 지금 부모님들께 읽어드리려 해요, 지금 저희가.
음, 부모, 어, 어버이날이네요. 어머님, 부모님과 떨어져서 처음으로 맞이하는 어버이날이네요.
음,
자, 앞에 분들 다 편지 읽었나요? 네, 읽었다고. 저희 좀 진지하게 가보죠.
네.
먼저 하세요. 먼저 제, 저 먼저, 하시- 먼저 할까요?
먼저 하시죠, 저
저희 엄마, 저희 어머님은, 어, 어, 부모님께서는 지금 일을 하고 계셔서 오늘 못 본다고. 그래서, 네.
비지엠 깔아드리겠습니다.
올 수도 있거든요. 자,
무서운 이야기인데? <laughs> 알았어.
무섭잖아요. 뭐, 너무, 너무.
알았어, 알았어.
아, 하지 마요.
아, 아, 할 수 있어.
아,
비지엠을 깔아야지 딱 한단 말이야.
지금의 차주, 지- 지수형, 지수형 영입, 영입할 수 있거든요.
지수형!
네, 했어요.
지수형! 비지엠 좀 깔아주세요.
엄마 보고 싶어요.
비지엠. Falling Slowly.
슬픈 노래, 슬픈 노래, 슬픈 노래. 아, 슬픈 노래. 네, 슬픈 노래 찾아요.
비지엠, 비지엠. 저희가 편지 읽을 건데.
배경. 어떻게 추는지 모르겠다. 아무렇게나 쳐요.
그냥, Falling Slowly 몰라요?
코드 아무거나.
아, 아무,
아무거나? 슬픈 노래.
오케이.
지금.
어머니! 엄마!
아, 진지하게! 엄마!
엄마!
아, 엄마 너무 보고 싶어요. 아빠도 보고 싶고요. 네. 오늘은 어버이날. 곁에 있어주지 못해서 너무도 죄송한 마음뿐이에요. 제주소년이 이렇게 서울로 올라와서 가수를 하겠다고 한 것도 이제 거의 일 년이 다 돼가네요. 그동안 나만을 위해 살아오신 부모님을 위해 오늘을 빌어 이렇게 편지를 했습니다. 내 이럴 줄 알았어.
요즘 왜 울어, 임마.
연기 안 해줘. 아, 뭐 하는 거야. 아, 내가 울까봐 소민이 형 데리고 왔는데, 아, 미치겠네.
다시.
어.
노래까지 왜 이렇게 슬프냐?
제 기대 너무 슬픈 것 같아요.
너는 왜 이렇게 슬프냐?
아, 아, 진짜 너무 슬픈 것 같아요.
기다릴 때 정말 좋아요. 아, 정말 좋습니다. 아. 자, 울어도 돼요. 오늘은, 오늘 어버이날이에요.
아, 저번처럼 또 온다니까. 아, 미치겠네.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승관 씨가 어머니와 지금 많이 떨어져 있어서
아, 저만 슬픈 게 아니겠죠?
승관 씨만 슬픈 게 아니라 다른 멤버들도 슬프겠지만
네, 제가 눈물이 많아서.
사 번이에요.
네. 음, 어디까지 보지? 오늘 비라에게 편지했습니다. 너무도 사랑하고 고맙고, 아, 이, 이 순간에도 제가 보고 싶어서, 아, 진짜 미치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울어도 돼.
아,
이렇게 눈물 닦으시죠.
아, 사실 카레를 만들면서 오늘 시작하면서 주제, 오늘 뭐냐, 에피소드, 그러니까 오늘의 주제를 듣고, 아, 너무 안타까웠어요. 어버이날인데 이렇게. 우리 멤버 모두도 다 떨어져서 하는 거라서. 그래서 뭔가 밝게 가려고 했는데 계속 만, 만들면서도 슬픈 거예요. 그래서 그냥 편지 말고 그냥 읽어, 읽을게요. 그냥. 난, 어, 엄마한테 말하는 거야. 응. 난 단지 그냥 항상 엄마 옆에 있어, 있으면서 그냥 어버이날은, 어버이날이란 건 그냥 항상 옆에 엄마 있으면서 그냥 오늘 엄마 어버이날이라고 고맙다고 그냥 사랑한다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냥, 그냥 옆에서 항상 챙겨줄 수 있는 수십 번의 어버이날일 줄 알았는데 이젠 보지, 그러니까 옆에, 옆에 곁에 없어, 없, 없어서 편, 편지로 챙겨줄 줄 몰랐어. 그래서 엄마의 유일한, 어, 말, 말벗이, 내가 말동무잖아. 엄마의 유일한 말동무인데 엄마가 내가 없는, 내가 없, 없이 지내, 지낼, 지낸다는 건 진짜 상상이 안 갈 정도로 슬프, 힘들 거란 걸 나도 알고 있고.
엄마는 분명 슬플, 슬플 거면서 나한테 항상 괜찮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맛있는 거 많이 사 먹으라고 해주는데 엄마가 문자 와도 나는 답, 답장도 가끔 안, 아, 아, 안 해서. 근데 엄마는 날 항상 기다리고 있었잖아. 내 답장하기를. 이럴 때 보면 나는 엄마한테 이렇게 얼굴조차 비출 수 없는 진짜, 진짜 불효자인 것 같아서. 그래도 내가 가수, 가수 돼서 돈 많이 벌어서, 돈 많이 벌어서 진짜 효도시켜줄게. 그래서 나중에 이 편지를 다시 볼 때 진짜 웃으면서 볼 수 있게, 아, 우리 이때 이랬었지 하면서 볼 수 있게. 어, 엄마 손 꼭 잡고 사랑해요. 뭐.
사랑합니다, 승관이 어머니.
뭐 하는 거야? 나 지금 미쳤어요. 아, 다 망쳤어요.
아니, 아니. 그럼 저도 비자 까야 돼. 그럼?
아직 성민이 형 안 끝났어요. 감성, 감수성 터졌어요, 지금.
나 울 거야.
자, 성민이 형 차례는 이죠.
아, 승관이 울면 어떡해. 나 그렇게, 진짜 그렇게 할래 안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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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저도 울, 저도 울 줄 몰랐어요.
나도, 나도 참았는데. 난, 난 그렇게 진, 난 그렇게 진지하게 안 쓰는데.
그렇게, 그렇게 할 걸.
내가 봐야지.